오늘 조련사가 저를 위해서 돈 좀 쓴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는 막 무슨 뭐 풀떼기 먹이고 뭐 거의 뭐 여물 같은 거 주고 그랬는데 드디어 좀 저하고 좀 어울리는 무게감 있으면서 품위 있는 그런 곳에 온 것 같습니다. 아난타라 리조트 안에 있는 미슐랭 식당입니다. 아, 드디어 나한테 어울리는 옷을 입었네.
여긴 스파. 옷?
아, 저하고 좀 아니 아니.
그거 지금 사 일째 입고 있는 거.
어, 여기
여기 수영장이고 레스토랑 여긴가?
그렇지, 그렇지. 음.
여기가 영국 컨셉으로 꾸몄대.
근데 오히려 내가 지금 봤을 때는 내 행색이 좀 그지 같아서 그런지 우리를 좀 구석으로 보내는 것 같은 그런. 네.
와, 좋은 데인데?
근데
예. 미.
언니가 제 행색이 너무 그지 같아서 여기로 보낸 게 아닙니다. 어, 여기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으니까 여기로 자꾸 보내려고. 사실 여러분들께만 알려드리는 비밀인데, 저의 몸의 비밀. 제가 이제 피부병이 좀 있습니다. 난치병인데 이게 이제 술 먹거나 뜨거운 물에 들어가면 다시 막 재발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여기서 저 가볍게 아무리 저 종업원이 오셨다 그래도 그렇지 내가 지금 내, 어, 내 몸의 비밀을 얘기하는데 팬들이
아, 근데 여기 장사 잘하네. 아니,
완전 딴 얘기야.
아니 밥 먹으러 왔는데 갑자기 <laughs>
아주 각자 그럼 각자 그럼 딴 얘기해라 그럼 각자 한 얘기나 해 그럼. 아유, 내 팬들이 날 그렇게 기다리는데.
아니,
아유, 우리 오빠, 우리 오빠, 아유, 우리 오빠 소식이 왜 이렇게 안 올라오나.
아니, 밥 먹으러 왔는데 갑자기 해피아워라면서 밥을 먹으러 저 음료수를 마시라고. 다 남자들이야. 너 지금 <laughs> 너 기다리는 사람들.
<laughs> 확실히 어? 외국 사람들이야. 여기 와서도 저걸 타는 거야. 카약인가 저게?
패들보트.
어, 패들 보트. 어, 저걸 타는 거야.
그러니까 이 똥물에서 이거 타고 똥물 하지 마.
똥물은 하지 마. 어, 똥물 하지 말고. 어쨌든 어?
응.
여기 와서도 저걸 타시는 거야.
그러니까 말이야. 맥주를 만들어 오는 거야.
맥주를 만들어 옵니다. 여기는 고급 식당이기 때문에.
주문받고 저거 바로 만드네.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담그네.
바로 담그는 거야, 바로.
어.
그리고 방금 거의 조련사가 사실 언니하고 서로 영어로는 얘기했는데 서로 그냥 할 말만 한 것 같아요. 서로 못 알아듣고 막. 그리고 막 그래서 막 언니는 일로 가는데 얘 일로 가.
아니 이 층 여기 이 층이라길래 근데 계단이 거기 있는지 몰랐지.
아, 그런 거야.
멍청아. 지는 아예 아래층 못 탔으면서.
보셨죠? 이렇게 남자 키를 팍팍 죽입니다. 원잭스님 댓글에 좀 달아주십시오. 저 제 편 좀 들어주십시오. 아니 남편이 어? 남편은 남편 기를 저렇게 죽이나?
야, 내가 니 길을 얼마나 살려주는데, 어?
이렇게 한 번만. 여기 어, 나, 나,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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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사람들이 오해해. Thank you.
이걸 먹어야 빨리 가는 거야? 그럼 빨리 가자.
응, 빨리 마시고 가자.
어, 빨리 가자. 아니 이거는 김이 너무 없고 아예 텐션이 아예 거의 없으니까 주스 먹는 느낌.
그러네. 응, 쉰 주스, 쉰 주스.
음, 그래, 쉰 주스 그래.
무알콜 모히또. 섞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섞어, 섞어야 되는 거지? 아, 맛이 없다.
라임 주스 같네. 그냥 시, 시다.
음, 시고 단맛은 없고 맹맹하고.
근데 뭐 먹을만해.
그래 뭐, 뭐 아니 맥주 낫습니다.
맥주보단 나. <laughs> 맥주보단 나아, 저게.
아, 맥주 나. 딱 보기에도 코코넛이다. 어, 코코넛이고, 그리고 말린 거지, 말린 거.
응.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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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맛이야.
음, 무맛이네, 무맛.
근데 약간의 그 코코넛 맛.
음.
음. 여러분들 오히려 이게 맛있, 맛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향신료야. 양꼬치 먹을 때 이렇게 찍어 먹는 그 소스 있잖아.
아.
그, 그런 걸로 이렇게 버무려 놓은 땅콩입니다. 땅콩 볶은 거.
아.
그래서 오히려 맥주에는 그게 안주가 괜찮네요. 지금 조련사가 너무 어둡다 그래가지고 밝은 데로 제가 왔습니다. 네. 근무 환경이 좋지 않습니다. 출연자를 여기 가라 저기 가라고 댓글로 조련사 그만해라, 우리 오빠 그만 괴롭혀라.
더 굴려달라고 할걸?
그냥 그냥 눈에 넣어도 안 아플 우리 오빠.
Welcome to the service nineteen twenty-one. Oh, Michelin menu available in downstairs ค่ะ เอ่อ near food.
예. 어. Downstairs? Not, not here?
Yes.
아, really?
조련사의 어떤 그 능력으로 우리가 쓸데없이 저기서 맥주만 마셨습니다. 뭐 하실 말씀 있습니까?
<laughs> 아니, 이거 유...
뭐 표정이 안 좋으신데요?
<laughs>
여기는 이제 완전히 다른 데입니다. Bodhi Terrace라는 곳이고, 저기는 이제 서양 음식을 하는 다른 데고, 여기가 여기하고 저기하고는 다른 데입니다.
음. 여기는 지금 일구이일 이걸로 나오잖아, 아까 거기.
뭐 그렇지 그렇지.
근데 여기로 분리가 됐나 봐.
어쨌든 자빠져도 서울만 가면 된다고 이렇게 멋있는 view에 미슐랭 음식을 즐기게 됐습니다.
골랐어?
어, 우리 같이 어떻게 보면 나가 나같이니까 좀 학식이 기신 분들은 아마 다 비슷하게 고르실 거야. 팟타이 꿍, 팟타이 하나 먹고.
난 추천해달라 그럴래.
그래 그럼 난 일단 팟타이.
응. 그럼 볶음밥 안 먹고 팟타이 줘, 오빠는?
파, 아니지, 팟타이랑 볶음밥이지.
야, 넌 이까지 와서 저 촌스럽게 그걸 먹냐?
여러분 이거 보십시오. 이렇게 남편기를 죽이고 밖에서도 그냥 뭐 핍박하고 막 이러니까 제가 유튜브에서도 이렇게 구부러져 가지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네? 내 사랑 애몽장님, 무선생님 공격 좀 해주세요. 지금 팟타이랑 볶음밥 시켰다고 또 뭐라 그러잖아요. 이걸 언니가 갖고 오셔가지고 언니가 이걸 따라 주시는 거예요, 이거를. 그래서 내가 still water 안 시켰어? 저한테 막 뭐라 그래요 또. 그래서 내가 뭐라 그랬냐면 당당하게, 야 이게 still water야 그랬더니, 야 이게 어떻게 still water야, still water는 아니야 막 그러니까 언니가 듣다가 야 이거 still water야 딱 그러셨습니다.
아니, 왜 병을 이렇게 만든 거야?
애몽장님, 무선생님 다 듣고 계시죠?
아니, 맥주처럼 생겼잖아. <laughs>
공격 좀 해주십시오.
Draft beer라고 했어, 아까?
아니 그 메뉴에는 드래프트 비어라고 써져 있었거든.
아, 진짜?
그래서 내가 시킨 건데 또 왔더니 이제 병으로 온 거야.
아, 아, 잘못 봤지.
이게 대관절 이게 무슨, 예.
응? 크래프트 비어 아니었어?
그럴 가능성도 있지.
그지?
어, 맛은 있네. 무슨 맛하고 똑같냐면 제주 애월 맥주 그거하고 완전 맛이 똑같습니다.
어, 번개쳐 자꾸.
번개 쳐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음식이 다 나와서 이제 저희가 즐길 때쯤 소나기가 쏟아지고 그 소나기가 거의 뭐 팟타이를 똠양꿍으로 만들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가져봅니다. 그래야 또 유튜브가 다 각이 나오고.
아무튼 근데 여기 분위기 되게 좋다.
아, 나는 아직까지는 뭐 음식을 먹지는 않았지만 전 지금 분위기로만 봐서 사 점 오 점 드리겠습니다.
응, 응. 거의 만점이네.
까지는. 그렇지. 여기는 꼭 와야 됩니다.
응.
남자 둘이.
왜?
연애하는 걸 못 보기 때문에 남자 둘이 여자 둘이 이렇게 오십시오.
<laughs>
나 너무 좋.
너는 왜 남 연애하는 걸 싫어하냐?
아, 아니, 아니, 아니.
넌 연애 어떻게 했어?
아, 그거, 아, 원래 자기 연애는 괜찮아. 남의 연애 못 보는 거지.
쓰레기네.
남이, 그렇지. 남이, 어?
One bite, okay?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Enjoy, please.
어, 그러니까 이렇게 하라는 거야. 이 깻잎을 올려. 이걸 이렇게 넣어. 그래서 찍어서. 음. 아, 옛날 생각난다. 유치원 때 놀이터 가서 놀잖아. 꼭 그 저 소꿉장난 하자는 애들 있잖아. 나뭇잎 따와가지고 그 안에 뭐 모래 넣고 뭐 잡초 같은 거 뜯어서 이렇게 어, 여보 아 하면서 이렇게 넣어주잖아. 그거 먹은 맛이야. 정말 이게 풀떼기 맛이야. 그냥 생 풀맛.
아,
텃밭을 그냥 한 움큼 먹는 맛. 이거 이제 볶음밥. 젓가락을 안 준다. 음, 야, 확실히 잘 짭조름하면서 그, 음, 그지?
음, 게살이 살아있어.
그래. 이번 여행 중에 제일 맛있네. 어, 짭조름한 맛에 게살 맛에 기름 맛에 훌훌거리는 밥알에. 자, 이거 팟타이입니다. 팟타이.
이 새우가 통째로 들어가 있네, 머리가.
진짜 쫀쫀한 면에 거의 쫄면에 비슷한 면에 시면서 달면서 약간 매우면서 그 모든 맛이 맛있네 여기.
응.
이거는 이제 그 언니가 추천한 타이거 새우 튀김입니다. 근데 소스가 뭐하고 비슷하냐면 페리칸 양념치킨 하고 비슷해.
음, 진짜?
그래서 되게 그냥 맛있습니다. 어쨌든 내가 대충 먹어볼게 일단. 음, 이것도 맛있네. 잘했네. 이 집이 잘하네. 이것도 그러니까 양념은 다 비슷합니다. 셋이. 근데 이게 진짜 지금 갓 튀겨서 나와가지고 안은 되게 부드럽고 어, 바깥은 되게 쫀득쫀득하고.
응. 닭이야?
아, 근데 여기 바로 점수 매기겠습니다. 사 점 삼.
오, 거의 만점이네.
아, 사 점 삼입니다. 여기 어 거의 맞죠. 여기는 나는 어, 와도 된다 이렇게 봅니다.
응. 맞아. 여기는 한 번쯤 와볼 만하다.
어, 어 그래.
음식이 엄청 비싸지도 않아. 막 삼백이면은 뭐 만 원 이 정도니까.
그래 맞아. 응. 음.
근데 이 타이거 새우가 좀 비쌌거든? 근데 이거는 굳이 뭐, 그지?
음. 아, 그렇지. 아, 그렇지.
응.
타이거 새우는 말고.
난 볶음밥이 제일 추천이야.
그래, 맞아, 맞아. 내가 볶음밥 진짜 잘했잖아. 이 집이 잘하는가 못하는가의 어떤 기준은 저는 볶음밥입니다.
응, 응.
볶음밥을 잘하면 다른 것도 잘합니다. 여기가 왜 사 점 오가 되지 못했느냐? 맛있어도. 왜 그러냐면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접근성이나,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시장 안에 있다든지 또 저렴한 가격에 먹을 수 있다든지 이러면 이제 사 점 오가 됐을 거예요. 근데 이제 뭐 사실 어떻게 보면 이런 거는 좀 도둑놈 심보죠. 뭐 한 천만 원을 주고 야, 신형 S클래스의 어떤 퍼포먼스를 내주는 차를 찾아줘라 이거하고 비슷하게 도둑놈 심보인데, 그래서 사 점 오가 되지 못하고 사 점 삼이 됐습니다. 근데 저희가 먹은 게 네 가지 음식을 먹었는데 팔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타이거 새우, 새우튀김을 안 시켰다면 육만 원 정도 됐을 것 같아요.
응, 오, 육만 원.
어, 오, 육만 원 선. 태국에 여, 여행 와서 먹을 거로 오, 육만 원은 사실 싼 가격은 아니기 때문에 어, 어,
그래도 호텔 음식 치고 세 개 시켜서면 싼 거야, 그지?
막 비싼 건 아니지.
응.
그럼 그럼. 맛있고 깔끔하고 이런 분위기에서 추억을 좀 만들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도 진짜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와, 근데 진짜 좋다, 여기.
예.
너무 예쁘다. 확실히 이런 고급 리조트에 딸린 식당들이 분위기가 좋다.
그렇지. 음. 이거 뭐 내가 봤을 때 쌀을 튀긴 것 같아.
쌀로별 이런 거 같은데.
어. 이거는 커리야. 이거는 이제 우리가 예상한 게 맞아. 밥을 튀겼어. 그래서 그냥 커리에 밥 먹는 느낌이 나.
어, 굉장히 고급스럽게 나온다.
아니, 타이 커피원이 이건가 봐. 이렇게 큰 게 나오네.
그렇지, 그렇지. 어떻게 보면 이게 사실 거의 크기도 그렇고 이거 새우가 아니야 이거.
응.
거의 사람이야 이거.
가- <laughs>
이거 말 시키면 말도 할걸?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과연 어제 그 감동을 이길 수 있나?
아이고 사람아. 음, 맛있어. 음, 맞아 맞아.
무난무난하겠네.
음.
약간 어제, 어제 거기는 간이 셌잖아.
그치, 여기는 아니야.
전통 스타일이네.
음, 은은히 맛있는 집 있잖아.
응, 응, 응.
은근히 맛있네.
ยำเส้น
아,
얌새 우리 조련사가 제일 좋아하는 겁니다. 음, 진짜 모든 재료가 고급이야. 그래갖고 신 듯 안 시고 안 단 듯 달고 다 이렇게 만들어놨네.
응. 아, 와.
뭐 음식이 다. 근데 간이 안 셉니다. 이거 간이 안 세고 밸런스가 딱 좋고 되게 모든 맛을 다 은은하게 냈는데 그게 밍밍하지 않고 맛있네요.
그러니까 여기가 리조트도 되게 좀 오래됐잖아.
어. 그, 음, 약간 이부진이네.
클래식한 것 같아, 음식도. 신라호텔.
그렇지. 신라호텔, 약간 신라호텔 스타일이에요.
그치, 그치. 뭐 그런 느낌, 어.
네. 자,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벌써 이 기름의 윤기라든지 이런 게 느껴지네.
응.
맛있어. 놀랍도록 어제하고 비슷하네.
진짜요?
음.
어제는 게살이었는데.
근데 아니, 그러니까 볶음밥을 한 기름 맛이라든지 이런 게, 음, 막, 그렇지, 그렇지.
음, 맛있다. 그냥 누가 먹어도 잘 볶은 볶음밥 맛이야.
훌훌훌훌 이렇게 떨어지고 밥도 똠양꿍.
응, 응.
야, 이거는 되게 마일드하다.
맛있어? 어. 음, 좀 다네, 근데. 안 맵게 달랬더니, 아, 얘는 조금 실패다, 얘는.
어, 안 맵게 돼, 완전히 안 맵게 했다.
응. 전체적으로 그냥 무난하고 간도 적당한 맛?
음, 그렇지, 그렇지. 맞지, 맞지.
일단 분위기가 좋아서.
음.
근데 굳이 따지자면, 야문새는 망한 시장에서 먹은 거 있지.
아, 그렇지, 그렇지.
그게 더 맛있었고, 이거는 그 어제 먹은 레스토랑 있지.
응.
그게 더 맛있었어.
어, 그렇지, 그렇지.
똠양꿍은 좀 실패고. 근데 이 레스토랑은 여기 안 먹으면 굳이 막 찾아와서 먹을 정도 아닌 것 같아.
그렇지.
그리고 너무 어두워서 밥을 코로 먹는지 뭐 어디로 먹는지 모르겠어. 이게 지금 카메라는 밝아 보이는데 지금 하나도 안 보이잖아, 이게 지금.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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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지?
근데 이제 조련사 점점 나 닮아간다.
왜?
안 좋은 얘기 많이 하기 시작한다, 이제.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니, 가까이서 보니까 눈이 너무 튀어나왔어.
음?
너 손가락이 너무 귀엽다.
아까 먹은 걸 다 먹고 이제 숙소로 돌아가려고 하는데 여기 이제 주방장님을 만났습니다. 총주방장님이시라고 하시는데 이제 한국 분이시래요. 그러면서 야, 뭐 먹었냐? 뭐 여쭤보시길래 우리가 이제 먹은 걸 마, 말씀드렸더니 야, 카오소이를 왜 안 먹었냐? 카오소이가 여기가 유명한 건데 거기 그걸로 미슐랭을 받은 건데 왜 그거 안 먹었냐? 그래서 저희가 가던 길을 멈추고 카오소이를 먹기 위해서 다시 테이블에 앉았습니다. 그래서 카오소이 하나만 둘이 나눠 먹고 그거에 대해서 맛에 대해서 조금 평가를 하고 다시 숙소로 돌아가겠습니다. 총주방장님이 이거 오더 스페셜 오더 들어가서 지금 이렇게 이렇게 예쁘게 나눠주신 건데 이거 안 먹었으면 좀 후회할 뻔했습니다.
응.
플레이팅도 너무 예쁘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쫄깃하고, 음, 쫄깃하고 여기는 좀 다른 거는 코코넛을 많이 썼네.
어, 면이 쫄깃해? 응.
코코넛 그 국물을 많이 써서 거의 코코넛 국물이 한 칠로 느껴지고, 그리고 삼은 카레 맛.
음.
얘가 약간 칼국수면 비슷합니다.
응. 아, 진짜?
네. 어떻게 보면 이 카오소이는 약간 좀 억울한 카오소이입니다. 왜냐면 저희가 배를 이미 다른 걸로 다 채운 다음에 먹는 거였기, 거기 때문에 약간 좀 그 점수가 좀 짤 수 있다는 거.
닭이 굉장히 연하네. 닭다리 잘했다.
간두?
어, 좋아. 카오소이 맛있네요.
근데 진짜 배가 불러가지고.
조금 이게 그게 억울하지.
응.
그리고 또 우리가 그런 게 있어. 카오소이 자체를 별로 안 맞아해.
그건 그래.
음, 맞아 맞아 맞아.
코코넛 맛이 많이 나서. 우리 평소에 커리도 안 먹잖아. 근데 이때까지 먹은 카오소이 중에서는 제일 나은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카오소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좋아하실 것 같아.
우와, 꽃도 뿌려줬다.
주방장님 안 만났으면 <laughs> 큰일 날 뻔했다.
응.
이런 것도 못 보고.
그래, 이런 것도 못 봤네.
그리고 이, 이거 닭고기 되게 맛있네.
어, 닭고기 맛있어.
어, 닭고기도 못 먹고 그냥 갈 뻔했네.
응. 한 이만 원 나왔어.
아, 진짜?
응.
카오소이 이만 원?
응.
여태까지 먹었던 데랑 다른 맛으로 맛있는 카오소이. 카오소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먹어볼 만하다.
응. 근데 안 좋아하는 사람들은 어차피 똑같을 거다.
그렇지, 그렇지. 안 좋아하는, 우리처럼 약간 카오소이에 별로 취미 없는 사람들은 굳이 와서까지 먹을 필요는 없다.
응. 응. 여긴 되게 정글에 있네.
네, 저 차 버렸어 누가.
비포장인데 완전. 차를 버려.
어, 차 버렸어.
아저씨 내비도 안 보고 길을 되게 잘 아신다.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비 온다.
그래, 좀 날씨가 이렇게 날씨가 좋은데 비가 오네. 제발.
그러니까 아니 하늘이 맑은데 비가 와. 어디서 이렇게 닭 잡는 소리가 나?
안 싸워, 안 싸워. 보호해주자. 아니야, 보호가 아니야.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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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그래? 왜 저래? <laughs> 쟤네 뭐 하는데? 야, 뭐, 저, 저이씨.
내 앞에서 연애를 해?
아, 여기가 레스토랑인가 봐. 이게 어디 동화 속에 나오는 그런 데 같다. 그래, 우리는 안에서 여기 이런 데서 먹자.
그래, 너무 좋다. 아니, 처음 가는 거.
This,
This, this,
응.
this, and this, this, this.
this, and 아, this, this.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This one, this one, this one, and this one, and
This one. 아, 끝난 줄 알았어. 안 끝났어.
this, this one. Finish.
일, 일행이 있다고 좀 말씀드려요.
네. <laughs> 아, 이게 signature래.
And like she goes.
어.
아, 나, 나, 나 일단 타이 밀크티.
One Thai milk tea, one Earl Grey.
미슐랭 돌아다닐 때 전부 그냥 받은 줄 알았으니까 식당 자체를 준 줄 알았는데, 뭐 물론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는 이제 이제 알았거든요.
자체.
뭐냐면 메뉴 중에 하나를 주더라고요, 이렇게. 그러니까 어떤 음식점은 이것만 받은 데도 있는 거고, 어떤 음식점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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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은 게 있는 거고. 그러니까 주문하실 때 미슐랭 메뉴가 뭐냐 이렇게 질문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음, 시그니처일만 하다.
얼그레이인데 다네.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얼그레이에다가 그거 넣었나 봐, 시럽을.
그래, 뭐 이런 뭐가 들어가 있어 지금.
음, 딱 적당히 기분 좋게 단 맛이. 그리고 이건 뭐 그냥 타이티인데 어, 맛있습니다.
음,
이거 지금 음식도 기대가 되는 게 둘 다 막 달지가 않아.
음, 그래.
그냥 딱 기분 좋게 단맛입니다. 맹맹한 그런 단맛도 아니고 어, 밸런스가 딱 좋은 단맛이어가지고 음식도 그렇게 할 것 같아요.
맞아. 밸런스가 딱 좋네. 음.
어, 생각보다 여기 양이 많아 보이는데? 어, 근데 너무 이쁘다.
아니, 많다.
응. 이게 팟타이, 팟타이라고 아저씨가 하지 않았나?
이건 처음 보는 건데 이게 뭐야? 주문 잘못 들어간 것 같아.
아, 근데 잘못 들어간 것 같긴 한데.
나 불만 없네. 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말하기 싫어서 그런 거 아니지, 너?
마음에 듭니다. 근데 이게 무슨 맛이냐면 우리나라 시래기 볶음 맛이야. 똑같아. 시래기 볶음 맛이야 그냥. 뭐 됐어 그럼.
야, 근데 이거 맛있겠다, 이거. 너무 이쁘다.
이게 프라이드 라이스라 그랬거든?
응.
음, 생긴 거 그냥 밥 같잖아. 먹으면 게살로 볶았어. 찰진데 풀풀 털어져.
이거 다 섞어서 먹는 것 같은데?
그럼 섞는다.
응. 이건 두부.
이건 어떠냐면 튀김 옷은 유부 같고 안에는 두부가 있습니다.
응. 소스는 뭐야?
그냥 땅콩 소스. 맛있네. 전체적으로 맛있, 맛있네 확실히.
응.
자, 이건 뭐 이거는 오리고기입니다.
고기 같아. 나 오리야?
네. 음,
아까 걔네 아니야? 거위.
진짜 그럴 수 있어. 왜냐면 또 오리 같진 않아.
어.
어, 오리네.
오리야?
덕이야 덕. 근데 조금 맵고 조금 짠 커리에 오, 오리 구이를 한 거. 아, 이건 맛있겠다. 이게 뭐냐면 지금 그 생선 간 거랑 흑설탕이야.
응.
그러니까 좀 이건 달겠네.
아, 맞아, 맞아. 맛있다. 똑같은 이 수박 요리라도 이 위에 있는 거 있지?
음.
식감이 되게 달라.
아, 그지 그지. 어, 그런 것 같아.
먹어봐.
음, 여긴 이거 잘한다.
그치? 이건 막 비린맛도 안 나고 그, 이, 그 식감이 되게 좋지 않아?
아, 없어 없어. 그거 없고. 음.
이 위에 거 식감이?
어, 어, 이건 이거 잘한다.
그치?
잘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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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래.
뭐 신기한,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진짜 다르다.
정리하겠습니다. 요거 두 개는 굳이 안 시켜서 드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응? 약간 호불호가 있을 것 같아.
그렇지. 요거 두 개. 근데 요거 이 볶음밥이랑 그리고 이거 제가 말씀드렸던 아까 시래기 볶음 요거는 밥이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
그리고 그 멀리서 여기까지 굳이 오실 필요는 없는데 온잼 가는 길이라든지 뭐 이러면은 여기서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
응.
음료수도 맛있고 그리고 여기 굉장히 상타인 것 같습니다.
응.
분위기도 좋고 그래서 저는 여기가 좀 마음에 듭니다.
천칠십이면 한 삼만 원 나왔네. 오빠, 이거 시체 아니야?
왜 그래?
뭐야?
맛있어, 맛있어.